지난 4월 총선 당시 김민철 국회의원의 선거사무원으로 활동하다 지역구민에게 현금 10만 원을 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안지찬 전 의정부시의회 의장이 첫 재판에서 혐의를 인정했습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선거 캠프 관계자가 금품 제공 의혹에 휘말린 건데요. 의정부 선거관리위원회가 사실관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
지난 4월 헬로티비 단독 보도로 알려진 안지찬 전 의정부시의회 의장의 금품 제공 의혹. 20대로 보이는 남성 4명이 택시에서 나눈 대화가 결정적 증거였습니다.
10만 원 받았다며. 아, 저 맡겼어요, 엄마. 10만 원 용돈을 이거 어디서? 어머니. 저 의장님한테.
택시기사는 이 블랙박스 영상을 제보했고 의정부 선거관리위원회가 조사에 들어갔습니다. 당시 안 전 의장은 돈을 빌려줬다가 받은 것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
딱 잘 아는 사람인데 거기 사무실에 있길래 이렇게 보고 나오는데 애들이 있어가지고 애들 어디 간다 그래갖고 가는데 차비가 없다 그래서 빌려줬다고 받았어요.
하지만 지난 23일 열린 첫 재판에서 안 전 의장은 모든 혐의를 인정했습니다. 안 전 의장은 공소 사실에 대한 입장을 묻는 재판장의 질문에 아들 같은 젊은이에게 용돈을 준 것이었다며 물의를 빚어 송구스럽다고 말했습니다. 공직선거법 제113조와 114조는 선거 후보자는 물론 선거 사무원 등도 선거 기간에는 후보자 또는 그 소속 정당을 위해 일체의 기부 행위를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. 또 선출직 공무원의 경우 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확정받으면 당선이 무효가 됩니다. 안 전 의장은 의장직에서 내려왔지만 시의원 신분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 전 의장의 다음 재판은 11월 11일에 열릴 예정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.